혜나님, 어, 윤 대통령과 그다음에 한동훈 대표가 독대를 했습니다. 뭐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였는지에 대한 기사들이 엄청 많이 나왔고, 뭐 당직 개편은 당대표가 알아서 하시고 두루두루 여러 사람 포용해서 자기 사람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런 독대가 있은 지 하루만에 한동훈 대표가 직접 임명한 서범수 사무총장이죠.
음.
이분께서 당대표가 임명하거나 면직할 수 있는 당직자들은 일괄 사퇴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거를 두고 지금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그럼 상대편 그 친윤계 쪽에서는 받아들여? 정점식 의원은 받아들여? 그게 중요한 거지.
지금 안 받아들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첫 번째, 윤 대통령이 자기들 친윤계하고조차 소통이 안 된다는 얘기야.
음.
그러니까 윗사람은 아랫사람과 소통을 잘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국민과 소통을 못하면 못하는 사람이 아랫사람과 소통 잘하게 해서 혼자 소통 잘 된다고 착각하고 계셨던 거야.
음. 음.
왜냐? 소통이 잘 된다는 얘기는 내가 아 그러면 상대가 아 이렇게 알아들어야 되는 거지.
예.
근데 가끔 보면 윗사람 중에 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속에는 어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 분이 있어.
음.
의도가 있는 분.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 중국집에 가서 다 짜장면만 먹었으면 좋겠다는 의도를 갖고 있는데 그렇게 하기는 너무 자기가 모양 빠져.
음.
체면이 있으니까 말할 때 이러는 거야. 어 알아서 다 원하는 거 시키되 나는 짜장면. 이건 알아서 니네도 겨라 이거야. 나는 근데 말은 분명히 이렇게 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익만 얻으려고. 난 이렇게 돈도 잘 쓰고 대범해. 너희들에게 주려고 했어. 하지만 속으로는 주기 싫은 마음이지. 그치?
음.
이런 사람은 소통을 못하는 사람이야. 솔직해야 그게 소통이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눈치를 보게 돼. 아랫사람이. 그다음부터 의중이 뭔가. 그치? 그래서 친윤계가 지금 사퇴를 하라고 하는데도 반발하고 안 하는 이유는 윤 대통령이 말은 그렇게 했는데 속은 다를 거다.
속은 다를 거야.
그거 뭐냐면 윤 대통령이 평소에 언행을 그렇게 한 거지.
음.
어, 시키는 대로 했는데 화를 내는 건 전부 다 알아서 다 먹어 그랬는데 탕수육이요, 팔보채요, 양장피요 시키면 막 거기서부터 화가 화를 내면 왜 화를 내지?
음.
이렇게 되잖아.
음.
그럼 눈치 보게 되잖아. 그러니까 어떤 말이 진심인지를 모르게 되면 혼선이 오는 거야. 소통이 안 되는 거야. 윤 대통령이 그래서 진심으로 제대로 소통을 못했다는 방증이야. 첫째는. 두 번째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그 자기만 이해받고 사랑받고 권력을 뺏고 싶은 아랫사람들, 머리가 돌아가는 에고들은 대통령 의중이 이래.
음.
말은 안 해도 응, 유리하게 해석하게 옆에 사람한테 말하고 대통령의 권력을 뺏어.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그러니까 아랫사람의 권한, 즉 짜장면 먹고 싶고 탕수육 먹고 싶고 이런 권한을 뺏어버려. 내 뜻대로 하려고 그렇게 은근히 압박하는 리더는 뺏긴다는 얘기야, 권한을. 아마 그동안에 친윤계가 많이 그랬을 거야. 지들끼리 자기 권력을 남을 지배하려고 할 때 너 내 말 들어 이렇게 못하니까 아, 윤 대통령이 사실은 나를 신임해서 예전에 이렇게 얘기했어. 어, 대통령의 의중은 이거야. 이렇게 팔아먹는 거지.
그런 인간들이 엄청 늘어나. 그러니까 개판이 되는 거야. 당이. 대통령 뜻대로 그게 움직이는 거야? 친윤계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야.
네.
친윤계끼리 대통령의 의중은 이럴 거라고. 해석이 아주 묘하잖아.
그렇죠.
당대표의 마음대로 해라. 그럼 얼핏 들으면 어 알아서 해라로 들리는데 그 뒤에 한 말이 어, 두루두루 어, 포용하는 인사. 자기는 했나? 두루두루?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고 자기 편만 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 두루두루 인사를 다 해서 내 사람을 만들어라.
그러면서 또 그러니까 이게 참 정치권에서는 이런 식의 그 워딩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정말 답답한 그런 식의 워딩이 진짜 많은데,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사실상 지금 이 얘기는 정점식 정책위 의장 이분을 두고 하는 얘기 같은데, 한동훈 대표는 도대체 어떤 워딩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어떤 식으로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발언해야 돼요. 그리고 친윤계가 윤 대통령 의중을 왜곡해서 어, 이상한 말을 하고 할 때 그냥 내비둔단 말이야.
음.
즐겨.
그렇죠. 보통은 그냥 내비두는 것 같아요.
윤 대통령. 내비둬. 왜 내비둘까? 즐기는 거야. 나를 팔아서 그렇게 권력을 뺏는 가해자를 가해자로 보지 않고 자기는 빼앗긴 피해자인데 그걸 모르고 아 내가 대통령이라고 그래서 나를 마치 권력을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우월감이 올라오거든.
음. 음.
나를 판다는 얘기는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느낌이잖아.
음.
그거 내비둔다고. 내비두면 계속해 서로. 그래서 사실은 자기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자기 유리한 대로 해석해서 배가 산으로 가게 되는 건데 내비둬요.
음.
그래서 한동훈 대표는 절대 그러면 안 돼. 자기 속의 의도와 겉에서 하는 말이 다르면 안 돼요.
일치시켜야 된다.
일치시켜야 돼.
예.
내가 처음에 조금 놀란 게 뭐냐면 제자들 중에 보면 아직 젊고 어린 제자들 중에는 부모님 눈치를 보면서 부모님들이 이런 게 있어. 입으로 말 이렇게 하라고 해놓고 나중에 다른 말 하는 분이 있거든. 그러면 이제 물어보면 어 나는 의도가 이렇게 그때와 이때는 상황이 달라서 이랬어. 부모님 이럴 텐데 애는 헷갈리는 거야. 근데 물어봤다 혼났거나 또는 늘 그게 진짜 의도적으로 그런 식으로 했어. 제대로 소통 안 하고 내 의도와 말이 달랐어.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란 그런 제자들은 보면 나는 의도 없이 얘기한 건데 생각을 해.
음.
어, 헤라님 의도는 어떤 걸까 이렇게. 근데 지금은 물론 다 알아요. 내가 의도 없이 말하는 대로 했다는 거. 그리고 내가 잘 모르면 모르는 대로 얘기하니까 그럴 땐 얘기를 해주고 그러면 되는데 늘 눈치를 봤던 에고의 세상에서는 분명히 특히 정치계에서는 눈치잖아. 그치?
음.
그게 습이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한동훈 대표는 절대 그러면 안 돼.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자기 속내를.
네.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하려고 할 때 되게 두려울 거야.
그렇죠. 네.
근데 솔직한 게 이기는 거야. 이 두려움은 가짜예요. 오히려 두렵다고 자기 속내를 감출 때 소통이 왜곡이 돼. 나는 아 얘기했는데 상대는 어 알아듣고 또 내가 아라고 했다고 하면서 자기들끼리 권력질을 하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돼? 분란이 일고 소통에 혼란이 오고 그래서 이번 정권이 이렇게 힘들어진 거야. 온갖 소리가 난무하잖아.
어, 확실한 소리를 안 내주니까 우물쭈물하고, 그리고 뒤에 가서 흉보고.
네.
윤 대통령도 아주 부적절한 처신이 기분 나쁘면 한동훈 대표를 그냥 불러서 예전에 비대위원장 시절이나 혼내주거나 싸워도 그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 어, 홍준표 시장 불러서 뒤에서 욕하고, 그걸 또 홍준표 시장이 얘기하고, 그 자기 얼굴이 뭐가 돼? 지도자로서 그게 존경받을 만한 행태인가?
음.
그리고 전부 수치가 올라와요. 대통령의 행태를 본받아서 다 친윤계가 그따위로 놀고 있잖아.
네.
서로 소통이 안 돼서 단결이 되겠냐고. 소통이 안 되는데 무슨 단결이여. 문득이 반상회 하는 거지. 맨날 회의를 해봤자 속마음은 따로 있고 앞에서 말하는 건 따로 있고, 회의해봤자 그게 올바르게 소통된 거예요?
음.
하나가 되겠냐고.
네.
어, 네 이래놓고 돌아서 나와서 다 딴 얘기해.
음.
이 따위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한동훈 후보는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
자신의 의중을 솔직하게. 음.
그리고 상대가 만약에 내 의도를 왜곡해서 누군가 발언할 때는 나는 그런 뜻이 없다. 딱 얘기해줘서 자기 권한을 뺏지 못하도록 해줘야 돼요.
네.
그래야 자기 권한으로 갑질하려고 하면서 이상하게 분탕질 치는 가해자 에고들이 날뛰지 않고, 그래야 안전한 거지.
음. 음.
음.
지금 사실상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채상병 특검법 제삼자 추천안이 가장 뜨거운 이슈인데, 그냥 이건 제 추측입니다만, 어, 지도부 인선에 대해서 일단 확실히 한 다음에 당내 의견을 규합을 해서 그 다음에 추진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게 참 그렇게 추진하려면 추진이 잘 안 되는 방향으로 자꾸 가는 거야.
네. 음.
어, 왜냐하면 물밑에서 다 조율해서 내 뜻에 다 맞게 해서 우리 모두 합쳐서 아 추진하자 이런 일은 절대 없어.
네. 음.
그거는 완전히 독재자가 무력으로 하거나 절대군주 알아서 기는 사람만 있을 텐데, 지금은 당내에서 친윤계가 펄펄하고, 그치?
음.
음, 반대 세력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는 이게 충청도 사투리로 신주 개물려 간다 소리가 나와.
음.
너무 늦고, 어, 일단 표현을 먼저 해야 돼.
음.
자기가 말을 해야 돼. 우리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당내에 무수한 의견이 나와. 그래 합시다도 있지만 반대하고 그건 이게 문제라고 나오고, 그러면 이게 문제라고 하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좋은 점도 있다. 그건 문제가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 얘기해주면 되고, 반대하는 사람한테는 반대를 하면 어떻게 할 것인지, 어? 계속 민주당이 저렇게 하면 도돌이표만 하고 국민 답답하게 하면 우리 정당이 민주당과 다를 게 없다는 거.
음.
그래서 설득을 하려면 반대 의견이 나와야 설득하는 거예요. 그렇잖아?
네.
근데 그거를 설득할 때 그냥 물밑에서 조용히 설득이 안 돼.
음.
왜냐하면 자기 소리를 한번 내고 싸움이라도 한번 해야 가라앉는 거야. 에고는. 자기 표현도 못하게 하고 그냥 그 밑에서 그냥 꺾으라고 참으라고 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오히려 이게 폭탄을 터트리면 더 이상 터트릴 게 없잖아? 그 다음에 화합이 되는 거지. 분탕질이 밉다고 해서 국민 앞에서 그거를 안 보이고 싶다고 그래서 그냥 그냥 좋게 좋게 가려고 좋게 갈 수도 없고 문제가 더 많이 생기고 시간이 질질 끌린다. 그래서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죠. 씨앗을 심는 게 말을 뱉는 거야. 씨앗을 심었다고 바로 열매를 먹을 수 없어. 시간이 걸려.
그러니까 가끔 보면 우리 댓글에 아, 이제 당대표 된 지 이제 막 됐어요. 너무 급해요. 지금 말을 해도 이게 실현되기까지 시간이 걸려. 왜냐하면 막 반대가 일어날 거거든.
네.
반대 의견을 마음껏 표출하게 하는 게 민주정당이야. 당대표는 그런 담대함이 있어야 돼. 다 찬성할 거라고 얘기해나? 자, 얘기해. 내 의견은 이래요. 먼저 얘기하는 거야. 그럼 국민 앞에서 얘기할 기회를 주는 거야. 다 국회의원이잖아. 국민 앞에서 떳떳하게 자기 얘기를 할 권한이 있어, 그치?
네.
단 얘기할 때 예의를 갖춰야지. 쌍욕을 하거나 반항심으로 다 내 뜻대로 내 말 들으라고 하면 독재자의 고지.
음.
그거로 얘기해주면서 다 얘기하고 반대 의견에 대해서 또 한동훈 대표가 국민 앞에서 이건 이래서 해야 되는 건데 반대 의견이 틀렸다는 거. 그리고 문제거리가 있다고 얘기하는 분에 대해서는 이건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국민이 이해를 하면 그들도 이해를 안 할 수가 없어. 고집을 부릴 수가 없다고. 근데 국민이 모르게 그냥 자기들끼리 화합하려고 하면 몽니를 부린단 말이야.
음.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절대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일이 생기지만 건전하게 발언할 기회를 줘. 국민 앞에서 내가 먼저 던지고. 그러면 어거지를 피울 수가 없고 어거지를 만약에 피워 국민들이 다 봐.
음. 지금 이 채상병 특검안 제삼자 추천안을 공론화시키고 오픈해야 된다.
그렇지. 오픈해야 돼.
네.
그러면 고집을 부리고 몽니를 부리면 국민적인 반감이 오면서 뭐 하는 거냐고 막, 막 공격해. 그러니까 몽니 부리거나 어거지 쓸 수가 없고 합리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다 받아들이고 이게 좋다고 합리적으로 맞잖아, 그치? 그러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여론 조성이 돼버려요.
네.
이게 제일 빠르고 권력이 지금 완전히 장악 못한 한동훈 대표에게는 권력도 가져오고 이렇게 한번 여론몰이를 해서 이기면 권력을 가져오는 거야. 이렇게 한번 할 때.
네, 그렇죠. 네.
그치? 근데 자기가 물밑에서 설득해서 이거를 자기 편 안 되는 거야. 몽니 부려, 고집 부려. 그런 국민들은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점수를 깎어. 왜? 아니 저것도 귀화 못하네? 계속 그래서 한동훈 대표 힘 빼려고 몽니 부려 밑에서. 근데 국민들은 상황을 모르잖아. 쟤들이 몽니 부리고 이런 걸 목도하지 못하니까 지도력이 없다.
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야. 한동훈 대표 보고. 대표만 골쿰 당하고 힘들어지는 거야. 근데 전당대회 때 그렇게 원희룡이 막 나경원이 윤상현이 특히 원희룡이 막 골쿠고 고집 부리고 몽니 쓰고 어거지 쓰면서 막 거짓말까지 해서 할 때 국민적으로 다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어, 한동훈이 압도적으로 되고 권력을 가져왔듯이 공론화시키는 거다.
음.
권력이 공고하지 않을 때는 그, 그렇지.
오히려 세게 공고하고.
왜냐하면 내가 내 권력을 위해서 주장하는 게 아니잖아.
네.
누가 들어도 합리적이고 맞고 국힘을 위해서도 맞고 대통령을 위해서도 맞고 앞으로 국민 마음 이해해주는 쪽에도 다 맞아. 이렇게 자신 있을 때는 공론화를 시켜서 저들이 몽니 부리지 못하게 하고 몽니를 부릴 때 그걸 국민이 다 보게 하는 거야. 그래서 공론화시키고 또 그들도 한번 시원하게 말하게 해줘야 돼. 민주정당은 의견이 다를 수 있지. 어떻게 다 맞습니다.
네.
공산당이요? 그게 민주당이 공산당화 되는 거지, 그치? 자기 소리도 못 낼 때. 그걸 보는 국민들은 등신 새끼들로 보이지.
그래서 얘기할 때 예의 없이 원희룡처럼 거짓말하고 뭐 이상한 소리 궤변 늘어놓고 막 이러면은 꼴보기 싫은데 정당하게 자기 얘기하면 국민은 오히려 그런 정당을 좋게 보거든. 그리고 대표의 지도력은 하나하나 그걸 설득하는 것도 보여주는 거야. 국민한테 자기가 이렇게 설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들을 받아주는 것도 보여주는 기회가 되고 국민 앞에서 몽니를 부리는 의원들은 또 혼이 나게 되고 그럼 이게 빨리 여론이 수렴이 되면서 국민을 못 이기거든, 정치인은.
네.
그래서 자기 권력이 없을 때는 국민, 여론이 자기 편인데 뭐가 무서워. 공론화를 빨리 시켜야 된다.
음.
그러면 권력이 또 자기한테는 이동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지금 약간 이 고착 상태라고 할까요? 약간 국민들이 답답한 상태인데 이거를 빨리 공론화해서 해소시키는 것이 답이다.
그렇지. 나는 당대표 되자마자 일성이 그거로 했을 거야.
음.
제삼자 채상병 특검 추진합니다.
음.
다 각자 의견을 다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별 얘기 다 나오지. 그러면 그 사람이 한 얘기를 받아쳐서 왜 되는지 설득을 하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그럼 국민이 듣고 이해를 하잖아. 힘을 실어줘. 몽니를 못 부려. 고집 부리면 싫어요. 나는 친윤계니까 당신 무조건 반대요. 이러지 못할 거 아니야.
음.
논리로. 그래서 내가 내 사익을 위해서 하지 않고 국민 마음 이해해 주는데 이게 되게 합리적이고 어, 그런 산 제일 좋은 의견이야.
음.
이럴 때는 공론화를 시켜버리는 길이 가장 빠르고 자기의 지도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자 권력을 가져오는 길인 거를 알아야 돼요. 한동훈 대표는.